사랑 시스템. 누구나 만족이.
누구나 만족할 때 마케팅은 저절로 일어나겠지.
신뢰가 높아지니까.
만족 경험, 강력한 신뢰 기반.
재구매와 추천으로 이어짐.
충성도 강화, 지속 가능한 경쟁력. 누구나 만족할 때는 마케팅은 저절로 일어나. 누구나 만족. 작은 마음은 어린아이와 직업을 넘어 하나 되어 이용합니다. 모두의 꿀물 생활은 적시며 옹달샘. 학생의 웃음에 스며들고 교수의 연구욕 깃들고 공직자의 양심을 뿌리내리고 어린아이의 눈망울에 피어 중년의 고달픔 자랑스러움으로 고령의 삶에도 따스히 번진다. 이것은 키스 넘어선 울림 마케팅이 아닌 곳의 숨결을 고르게 하는 숲. 누구나 흡족한 만족이라 부릅니다. 남의 길 위에서 하나 되어 부릅니다. 하모니의 하루는 곧 너와 나의 기쁨. 만족도가 높을수록 소비자들은 플랫폼을 단순한 거래 수단이 아니라 자산이나 공동체처럼 인식하게 됩니다. 이는 장기적인 고객 충성도를 강화하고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는 브랜드 자산을 형성합니다. 결과적으로 시장에서 차별화된 지속 가능한 경쟁력이 생깁니다.